잠깐만, 오늘은 어, 그 오피셜 카드 게임. 오늘은 이 잠시만요. 아, 그냥 무시하고요. 저가 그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다울루입니다. 언제 그 실드 끼고 그 했잖아요. 이거는 투명 실드 같은 앨범입니다. 이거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보시면 고대 요정 드래곤 좋죠. 윙드래곤도 좋죠. 예, 모르고요. 조율의 마우스 이천사백 원인가 구천육백 원인가. 그리고 이거 최근 거고요. 이거 최근 거. 이것도, 이거는 최근 거 아니고 이게 육천사백 원인가? 그래, 요. 얘도 좋아요. 예. 품절된 것 같아요. 그 트랜스 피어. 예, 그 저거 베리어 드래곤 하나 한 한번 구해봤어요. 얼마나 좋나 했는데 안 좋았어요. 짜증났어요.
이제 라면 먹을 거야?
어? 네. 저희 그 고구마님, 네, 홀로, 네, 다 찍었습니다. 네. 오늘은 이 그 앨범 갖고 한번 놀아봤는데요. 아, 그리고 그 저거 이거 알죠? 이거 아 모르시나? 이거를 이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원래 잠시만요. 저 원래 네 소소다를 했는데 너무 악플이 많고 그래서 접었습니다. 그래서 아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다시 시작해볼까 했어요. 근데 책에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못 보여준 것도 있고 아무것도 있고.
네. 이게, 이거 좋은 건가? 한번 선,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알겠죠? 저는 이걸 유희왕을 한, 한 이 개월 했는데 듀얼 방법 조금 알고 그래요. 그래서 조금 알아서 조금 알아서 조금 알아서 저 듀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아, 테이프 진짜 강철이네. 네, 이거요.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뜯지? 아, 이거다. 간네오스. 네, 이렇게 있고요. 오늘은 홀로 소개라는 거? 아, 홀로, 아니, 또 이, 이 편을 할까? 한번 생각 중입니다. 이 편이에요. 어, 그, 그 앨범, 아니, 뭐냐. 실드 껴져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제가 더 찾아서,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대한 빨리 할 거고요. 네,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소다였, 아니, 다크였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